선수 입장. 네, 이제 데뷔 2년차. 작년에 땅콩 떼였습니다. 네, 그런 이력을 가지고 있는 이 구역의 싸움꾼 벤지리 넘버 3 가자. 이거 왜 후레쉬가 나오냐고. 나는 뺐는데. 아, 나 이거 참. 선수 3번 입장. 기세등등하게 나타납니다. 땅콩 떼인 지 1년차, 데뷔 2년차. 땅콩 떼기 전 발전 경험이 있고요. 교배 경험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수컷 고양이 벤지리. <laughs> 두둥. 가자. 저기 밥 저기 놔뒀어. 저기. 어디 싸돌아다니고 늦게 와가지고. 저기 밥 있어. 아, 춥다, 야. 뭐 날씨가 있다고요. 어? 나 비 왔는데 아까 비 맞고 돌아다녔어. 왜 떨어졌대? 자, 이리 와봐. 가서 밥 먹자. 선수 3번. 어머나, 우리 친구네. 네, 여기는 암컷 고양이. 레벨이 다릅니다. 레벨이 다릅니다. 수컷 고양이, 그리고 암컷 고양이. 네, 출산 경험이 있습니다. 네, 성격은 까탈스럽고 싸움은 못합니다. 맞고 다닙니다. 때리면 너 죽어. 때리지 마, 징그 너. 아, 징그 때리지 마, 너. 막 수컷이 암컷을 때리면 씨, 어떤 뭐 새끼야. 어? 그건 아니야. 씨. 너 징그 패고 다니는 거 다 알아. 수컷이 암컷 고양이 패면 그건 뭐다? 응? 왜 얘네들 한꺼번에 나타나고 난리야. 아까 부를 땐 안 나오고 씨. 비가 와서 집어넣어서.